생명의 시간입니다. 우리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함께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욥기 12장 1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으시고 하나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제12장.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헐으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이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빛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욥기를 읽는 사람들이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자, 욥의 세 친구의 말이 다 맞는 말 아닌가? 뭐가 잘못됐는가? 자, 이런 얘기를 많이 합니다. 사실 제가 욥기를 처음 읽을 때도 아주 예전의 일이지만 그런 생각을 가졌어요. 나중에서 제가 좀 깨닫게 됐지만, 우리가 욥기를 볼 때 지금 나의 경험, 나의 문화, 나의 학식, 나의 교육, 내가 가지고 있는 지금 바라보는 이 세계관적인 관점을 가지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니 권선징악, 사필귀정, 이거 맞는 얘긴데 욥이 지금 너무 친구들의 말을 안 들어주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게 되었었어요. 여러분, 그렇지만 오늘 우리가 읽는 이 12장의 말씀, 또 이어서 우리 대답이 13장에도 나오고 쭉 나오죠. 그 대답을 쭉 보다 보면 욥의 세 친구들이 정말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 질문이 정말 제대로 알고 하는 것인가? 정말 그들의 지혜는 세상을 추월하는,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그런 지혜인가? 여기에 대해서 함께 고민해 볼 수밖에 없는 내용이 오늘의 내용입니다. 그들의 말이 현실을 잘 반영하고 있다고 대부분 생각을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지혜를 갖는다는 건 매우 어려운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학식을 더하면, 지식을 넓히면, 경험을 쌓으면 지혜가 생긴다. 그건 이제 일반 은총적인 어떤 측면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이런 겁니다. 여름에는 태양이 뜨겁다. 이거 다 느끼는 거죠. 겨울에는 태양이 있지만 날이 춥다 보니까 태양이 따뜻하게 느껴진다. 그러니까 같은 태양인데 여름과 겨울에 우리가 이걸 반응하는 방법, 그 태양을 가지고 읽어내는 감정적인 표현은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지혜를 갖는다는 건 지금 이 시간에도 여름을 겪고 있는 우리 대한민국이나 또 이 겨울을 겪고 있는 다른 지방에는, 다른 나라의 사람들은 태양에 대한 온도차가 전혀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 그러므로 지혜를 일반화할 수도 없고 지혜를 객관한 기준을 만들 수도 없고 인간이 가진 지혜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꾸 변합니다. 이거는 잘못된 부분이 아니라 그냥 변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지혜를 내가 가진다는 건 사실 언어의 길이 끊어진 언어 도단입니다. 자, 그러면 지혜는 어떻게 올 것인가? 우리 그런 부분들은 제가 지난번에 이제 잠언서를 할 때 좀 많이 다뤘으니까 여러분 그걸 좀 찾아서 한번 들으시면 너무나 좋겠고요. 결론적으로 말하면 지혜는 인간의 어떠한 노력과 수고로도 최적화는 불가능하다. 즉, 인간이 알고 있다고 하는 건 정말 먼지보다도 못한 정도를 가지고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어디에 비하면? 피조 세계에 비하면. 하나님과도 비하는 게 아니에요. 피조 세계에 비하면 인간이 아는 건 극히 일부분이다. 네, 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람의 신체를 인체의 신비, 다른 말로 세 글자로 소우주라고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우주도 있지만 우리 인간 자체가 소우주인데 여전히 이거는 해결 못하는 거예요. 로켓가 필요한 것도 아닌데 소우주를 보기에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지혜를 가지고 무언가를 정리하고 심지어는 비난하고 바로잡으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이게 헛수고가 아니라 시간이 지나면 헛수고가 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혜의 기준을 피조된 그 어떤 것에도 두어서는 항상 손해를 본다. <laughs> 항상 정답을 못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조된 세계의 그 어떤 것이면 인간도 포함하는 거죠. 그렇다면 피조된 세계 말고 그걸 피조된 세계를 만드신 창조하신 분이 계시죠. 그러니 지혜의 원점, 지혜의 출발, 지혜의 근본, 지혜의 모든 거는 하나님인 거예요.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우리가 논리적 정연으로 할 때 지혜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제가 전제를 깔아드린 이유는 욥이 바로 이런 전제를 가지고 인간이 정말 얼마나 알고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가 세 친구들에게 반론을 제기하는 거예요. 어리석은 너희들이여. 자, 욥은 이제 이 세 친구들을 싸잡아서 한꺼번에 비난하고 있습니다. 3절까지를 보면 잘 보세요. 나도 너희같이 3절에 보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한다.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지금까지 이제 이 세 친구들이 말을 했어요. 위로도 했지만 이 세 명 다 등장을 해서 지금 욥 당신은 일반적으로 볼 때 의인은 재앙을 당할 수 없는 거 너도 인정하지 않냐. 너가 지금 재앙을 당한 거는 의인이 아니란 소리야. 넌 악인이거든. 죄가 있잖아. 빨리 회개해. 그러면 지금이라도 하나님이 너를 전화회복해 줄 줄 하지 않으시겠어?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이런 이 친구들의 주장을 볼 때, 아, 이게 맞는 말이죠. 우리도 지금 이런 말을 참 많이 쓰거든요. 저 악인들은 좀 빨리 정리가 되면 좋겠는데 여전히 살아있는 악인들이 눈앞에서 왔다 갔다 할 때 우리 마음이 어때요? 영 불편한 거죠. 영 불편한 거예요. 그러니까 어디까지나 피조된 피조 세계에 살아가고 있는 한 존재가 바라보는 시야라서 불편한 거예요. 창조주의 시야로 보면 전혀 불편하지가 않죠. 그죠? 그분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고 역사의 처음을 아시는데 마지막도 이미 아세요. 그래서 쫙 펼쳤다가 마지막 다 하시고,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역사를 시간으로 보는 게 아니라 쫙 펼쳐서 그 지점을 바로 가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월하신 하나님이죠. 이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시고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내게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막힌 길을 내시고 또 우리의 삶 속에 참지혜로 함께 한다는 그 사실, 여러분 이걸 하나 가지고 있다는 건 참으로 놀랍고 위대하고 거대한 일입니다. 배가 폭풍우를 만나서 표류할 때 그 배를 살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이 있어요. GPS를 잃지 말아야 돼요. 옛날 말로 하면 등대죠. 그죠? 그리고 별을 바라보면서 별자리를 바라보며 방향을 잡았던 거죠. 그러니까 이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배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그 배는 표류하지 않고 반드시 목적지로 갈 수 있습니다. 살아날 수가 있는 거예요. 지금 이제 욥은 너희들이 했던 말은 다 나를 표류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진부한 지식, 니네가 특별한 지혜인 것처럼 나한테 말했지만 그건 내가 다 아는 얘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싸잡아서 일갈하는 거죠. 너희들 얘기 영양가가 하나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터무니없는 얘기. 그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 별다른 지식이 없는 그런 말들을 내뱉었던 그들이 욥은 지금 어떻게 바라보느냐? 너희들의 그 태도는 특별한 가르침이라고 나한테 강조했던 그런 말들은 교만하다라고 지금 욥은 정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교만의 태도로 고통당하는 자에게 가면 아무런 도움이 되지를 않아요. 오히려 그를 낙담시키죠. 그러니까 교만의 언어는 아무리 맞는 말이라도 어리석음을 드러낼 뿐입니다. 자, 그리고 4절부터는 이 세상에 대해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세 친구들의 말에 대해서 일갈을 날리고 욥은 지금 자기가 당한 일에 대해서 그걸 근거를 해서 인간이 날마다 마주하는 하루하루의 현실이 얼마나 탄식이 많은가 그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자, 보세요. 5절을 보시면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들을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6절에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자, 이걸 딱 읽으면서 느낌이 딱 오죠, 그죠? 아니, 강도가 형통하고 진노를 일으키는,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자들이 평안해? 뭐 후손까지? 야, 이거 뭐지 이거? 우리가 이제 이런 생각에 빠지면 세상에 이거 질서가 이게 없구만. 망했네, 망했어. 뭐 질서와 정의는 뭐 엿팔아먹었나 봐. 작동하질 않네. 지금 그런 거를 지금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자, 욥이 볼 때 이 세상은 세 친구가 말한 것처럼 질서와 정의가 작동하는 곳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예를 들어 설명한 거죠. 그죠?
의롭고 지혜로운 사람이 언제나 평안을 누리고 존경받는 게 아니죠. 그죠? 그리고 사실 욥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지혜자였죠. 원래 의로운 자고 온전한 자죠. 세 친구에 비해서 월등했죠. 인정받고 존경받는 사람이죠. 세 친구는 욥을 친구로 둔 거에 대해서 굉장한 프라이드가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시기심도 많았겠죠. 원래 보면, 그죠? 이렇게 보면 이제 굉장히 미모가 뛰어나신 분들이나 뭔가 걸출한 업적을 내신 분들끼리 보면 이렇게 좀 시기가 많아요. 그죠? 예. 저게 내가 되고 싶은데 내가 못 되고 있으니까. 아무튼 간에. 자, 이렇게 이제, 욥이 이제 그런 상황에서 이제 세 친구들이 바라봤는데, 이 재앙을 당하게 되자 조롱거리가 된 거죠. 4절에 보면. 그러니까 지금 평안한 사람에게는 재앙이 임하지 않을 것처럼 생각을 하지만 언제 그런 일을 당할지 우리가 알 수가 없다. 또 하나님께 벌을 받아야 할 자들은 오히려 상을 받아서 떵떵거리는 것처럼 보이는 게 어떤 세상? 지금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들이 이런 세상에 살면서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이상적인 권선징악, 사필귀정의 원리가 이게 현실에 실현될 거다 이렇게 믿고 살아가지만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끊임없는 범죄와 사건, 사고, 또 말도 안 되는 상황들, 그게 남의 얘기가 아니라 내 인생이 될 때 우리에게 닥쳐오는 이 심적인 현타는 이루 말할 수 없이 힘들고 어려운 주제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혜는 뭡니까? 세상이 기계처럼 1 플러스 1의 공식처럼 원리 원칙대로 움직이지 않음을 인정하는 게 지혜의 출발이에요. 말씀드렸죠? 지혜는 기준이 중요해요. 어디다 기준을 두느냐. 나는 지혜가 아닙니다. 내 기준은. 그러면 다른 건데 피조된 세계는 없어요. 창조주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잠언은 구구절절이 지혜를 그 얘기를 하는 건데 우리에게 빨리 돌이키고 오라는 겁니다. 제일 중요한 건. 그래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와 함께하라라는 게 메시지죠. 자, 그러면서 이제 이 욥이 지금 하고 있는 게, 자, 이 사람들의 말이 얼마나 진부한가라고 얘기를 하면서 니네가 지금 예시대의 사람에게 나에게 가르쳐주는 그것을 너는 그것도 모르느냐, 뭐 그런 얘기도 했어요, 욥에게. 그래서 욥이 어떤 비유를 드냐면 이 땅의 짐승도 새도 땅도 바다의 고기들에게 물어봐도 니네가 한 말 정도는 다 가르쳐준다. 그 얘기는 뭐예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있다. 이 사실은 니네만 아는 게 아니라 나도 알지만 짐승도 아는 사실이다. 이거는 뭐 다 아는 건데 니네가 이런 식으로 나한테 얘기를 하느냐라고 지금 싸잡아서 지금 이제 소위 말하면 평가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소발이 하나님의 진리가 오묘해서 사람의 능력으로 파악할 수 없다고 했지만 욥은 입이 맛을 구별하고 귀가 말을 분간하는데 어찌 그것을 파악할 수 없는지 질문을 해요. 11절에서. 그리고 오랜 세월을 살아온 사람은 지혜와 명철이 있어서 알 수 있다고 12절에 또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욥의 세 친구들은 사람은 대단한 지혜를 가진 듯 하지만 인생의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제대로 된 답을 내지 못하고 우왕좌왕하는 거죠. 세상이 그래요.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 가면 길이 있고 여기 가면 뭐 이렇게 보여준다고 하는 뭐 하여튼 그런 소리들이 들릴 때 귀를 닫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연락 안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직 지혜를 만드신 하나님 앞에 가서 엎드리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거, 뭘 기다려야 됩니까? 지금 욥이 쭉 얘기하면서 욥이 지금 이제 이유를 알 수 없는 극한의 환난을 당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욥이 지금 기다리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욥이 나는 반론하겠다. 세상에 그 어떤 것들 친구들의 말을 들었는데 짐승도 아는 얘기 너네 그만하고 나 니네랑 더 이상 얘기하기 싫다. 난 하나님 앞에 반론을 제기하겠다. 하나님과 변론하겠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는 뭐 당돌한 태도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것을 물어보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정의가 있는데 그게 언제 실현되세요? 예전에 저한테 많이 보여주셨는데 이번에도 보여주세요. 라고 하는 거죠. 어떤 분들은 하나님이 자기 기도에는 응답 안 하신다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침묵의 하나님, 자기 인생에 별로 말씀 안 하신다 그러는데 아니에요. 하나님 말하기 좋아하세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개인적인 커뮤니케이션 굉장히 잘 좋아하세요. 근데 우리가 왜 그걸 못 듣죠? 안 듣는 것 같은데 못 듣는 게 아니라 제가 볼 땐, 그죠? 그러니까 들을 수 있을 만한 컨디션이 우리가 영적으로 영성 유지가 안 되니까 안 들리는 거예요. 들리면 이게 겁나니까 또 안 듣는 거죠. 뭐 이런 거. 그렇죠, 그죠? 자, 그래서 지금 욥은 컨디션이 안 좋은 상황에서 이제 벗어난 것 같아요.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이제 악인의 형통함에 대해서 이걸 시기하고 불평하는 건 하나님 어떤 태도예요? 물어보는 일을 하는 거죠. 욥은 하나님이 자기를 높일 거고 무지함으로 그를 비난하던 자들을 정죄할 거라고 욥은 믿고 있어요. 권선징악이 아닙니다. 말씀에 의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믿고 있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악인의 형통함을 시기하고 불평하잖아요. 일반적인 사람들이. 악인이 왜 이렇게 잘 되냐? 하나님이 없나 봐. 뭐 이런 얘기 많이 해요. 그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뭐 정말 아주 착한 아이들인데 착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엄청난 교통사고를 당해가지고 많은 아이들이 죽었다. 이렇게 이런 사건을 우리가 접할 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야, 하나님은 살아계시면 어떻게 저렇게 착한 애들을 갖다 교통사고로 다 죽게 하냐. 피어보지도 못하고. 이런 말을 하면서 어떻게 하죠? 하나님 앞에 불평하고 불신하는 태도를 보여요.
여러분, 이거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이 하나님이 계신데 하나님은 왜 이런 것까지도 관여하지 않으시고 이 불쌍하고 연약한 사람들, 선량한 사람들을 그냥 죽게 내비두시는가? 이걸 가지고 우리가 뭐라고 하는 건 하나님 앞에 불신앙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이런 태도를 가지면 안 되죠. 성도는 이런 거예요. 내가 상황이 이해가 되든 이해가 되지 않든 내가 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나의 고통이 분명히 뜻이 있을 텐데 내가 지금 알지 못하는 건 내 부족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언제나 옳으십니다. 이걸 인정하는 게 사실은 믿음이라는 거죠. 그래서 2단계까지의 믿음을 하나님은 그려놓으시고 기다리시는데 거기까지 가는 사람이 적어요. 교회 생활을 해보면 신앙생활을. 왜 그럴까? 이유는 분명해요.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주장과 내가 원하는 바를 하나님 앞에 날마다 청구서 올리듯이 올리는 거예요. 그 올리면 그게 또 안 오죠. 안 오니까 계속 이런 게 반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점점 멀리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가 살아가면서 범한 잘못으로 인해 당하는 고통은 당연한 것입니다. 이에 반해서 의를 행하다가 우리가 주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 있죠? 이건 하나님이 복을 받는 과정이다 라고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의를 위해서 박해를 받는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라고 말을 했어요. 자, 그러므로 성도는, 크리스천들은 현실 가운데 부조리하게 느껴지는 일을 만날 때 우리는 그것 때문에 불평하거나 시기하거나 범죄하지 말아야 돼요. 오히려 믿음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의인이 환난 중에 죽음을 당하고 악인이 평안한 가운데 죽음을 맞이할지라도 우리는 믿고 기다려야 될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실현이 있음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자, 그 정의의 핵심, 그 모든 것의 핵심은 바로 결정적으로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모두 일어나 하나님의 공의의 심판을 받을 거라는 거예요. 무덤에서 일어나서 그 시체들이 그들의 영과 육이 다 한데 물려 모여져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믿음의 길을 걸은 사람은 이쪽에, 그렇지 않은 사람은 저쪽에 영원한 심판과 영원한 둘째 사망의 지옥으로 간다는 거죠. 여러분, 믿음의 사람이라면 여기에 대한 흔들림 없는 확신이 필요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살아계심, 그분의 공의로움으로 선악간의 이 세상과 우리의 모든 개인의 삶을 심판할 것이라는 것을 추호의 망설임 없이 믿고 우리의 삶 속에 인내할 때 우리가 주님과 함께 생명의 면류관을 쓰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 12장의 내용은 정말 욥의 아주 결정적인 보석 같은 신앙 고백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맞닥뜨리는 현실 결코 녹록하지 않습니다. 다른 사람의 처한 현실을 함부로 해석하고 조언하는 것도 우리가 굉장히 조심해야 돼요. 오히려 그들의 삶을 볼 때 우리 욥의 세 친구가 잘한 거는 7일 동안 먼저 울어줬죠? 함께 슬퍼해주고 그거 해주면 돼요. 그리고 기도해주면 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없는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나의 한계를 인정하고 하나님의 크시고 오묘한 뜻을 마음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걸어가는 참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결단의 기도를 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말로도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진실한 사랑과 우리를 향한 열렬한 구애, 우리가 그것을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알겠습니까? 지혜를 최적화한다고 해서 무엇을 깨닫겠습니까? 모든 게 하나님 손에 있다는 거 짐승도 아는데 짐승만도 못한 인간 되지 않도록 날마다 제게 성령께서 깨달음을 주시고 인내하는 마음을 주셔서 생명의 면류관을 반드시 쓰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